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오늘은 지금부터 겨울까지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이런 니트들이랑 이너들 같이 소개해드리는 영상이에요. 올해 제가 매장이랑 사이트 구경 다니면서 새로 구입한 제품들도 있고 작년에 구입한 제품도 있고 쇼핑몰부터 에스피에이 브랜드랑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이제 여러 개 둘러보고 제일 괜찮은 제품들로 가지고 온 영상이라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냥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니클로 니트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시월에 나온 그 제이더블유 앤더슨 콜라보 제품이고 기본 브이넥 아이보리 니트인데 이 케이블 짜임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여러 가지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가격이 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가격 대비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사이즈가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오는데 저 이거 엑스라지로 입은 건데 이게 뭉번즈 제품일 거예요. 미디움도 입어봤거든요. 라지도 입어보고. 근데 <laughs> 이게 제일 핏이 괜찮아서 이걸로 입었습니다. 근데 케이블 니트를 제가 원래 잘 안 입는 이유가 패턴이 아무래도 입체적이다 보니까 두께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런 데가 제 몸보다 훨씬 부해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품이 좀 넉넉하게 나오기도 했고 패턴 자체가 좀 이렇게 납작하게 잘 눌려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또 브이넥이어서 또 슬림해 보이는 것도 있고 뒤에도 이렇게 다 짜임 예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원래 케이블 니트를 진짜 잘 안 입는데 이거는 패턴도 고급스럽고 가격도 좋고 부해 보이는 느낌도 없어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컬러도 붉은기 살짝 있는 그래서 자연스러운 아이보리거든요. 그래서 저 쿨 톤인데 저한테도 괜찮았고 저희 팀원분 웜 톤이신데 웜 톤 피부에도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까만 패딩 많이 입으니까 밝은 니트 하나 갖고 싶으신 분들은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던스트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좀 이렇게 비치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맨살에 입어도 되긴 하는데 흰 티에다가 한번 받쳐서 입어볼게요. 흰 티 안에 받쳐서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예쁘고 아니면 좀 잠궈서 이렇게 밑에 오픈하고 위에 이렇게 오픈하고 이렇게 입어도 예쁜 가디건입니다. 이게 소재가 kid mohair가 혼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hairy하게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나일론 삼십구, 모 삼십이, 모헤어 이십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 울로만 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그리고 생각보다 광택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광택감이 좀 잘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잘 어울리실 것 같고 기본으로 하나 있으면 지금부터 봄까지도 계속 잘 입는 그런 가디건인데 그래서 이게 정가가 십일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뭐 할인해가지고 구만 원대에 구입했는데 이런 가디건 사실 뭐 에이치앤엠에도 이런 비슷한 디자인 있고 뭐 자라에도 팔만 구천 원짜리 그 울 블렌드 가디건인가? 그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본템은 하나 있으면은 여름 빼고 진짜 계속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이런 건 좀 투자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그리고 단추가 자개예요. 그래서 기본 가디건이어도 단추랑 이 원단감에서 딱 고급스러운 포근함이 느껴지는, 저는 사이즈 이거 스몰로 했습니다. 근데 던스트 제품들이 남녀 공용 제품들이 많아서 스몰이랑 미디움이랑 엄청 차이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상세 사이즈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아까 intro에서 입고 있었던 럭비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그로브 제품이에요. 이쁘죠?
<laughs> 블랙 컬러에 여기가 하늘색이랑 자주색, 배색으로 되어 있는 게 블랙이고 다른 컬러도 있어요. 이게 세 컬러로 나오는 제품인데 여기 카라가 너무 새하얀색이 아니고 여기처럼 약간 베이지 톤이거든요. 땀나거나 하면 여기 금방 누래지잖아요. 근데 여기는 베이지라서 때가 덜 타서 좋았고 카라도 그 왜 너무 폴로티 같은 면으로만 되어 있는 느낌 아니고 이렇게 조금 힘이 있어요. 이거랑 다른 원단인 것 같은데 정가가 십삼만 원대인데 보시면 일단 디자인 감도도 너무 예쁘고 여기 원단 다르게 들어간 거나 스티치 부분이나 그리고 진짜 예뻤던 게 여기 양쪽에 스트링이 있거든요. 근데 이 스트링이 앞쪽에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스트링 이렇게 조여서 입으면 뒤에 이렇게 베이지 배색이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일부러 보이게 만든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런 게 또 너무 재밌고 감동적이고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제 컬러도 차분하고 하니까 출근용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배색이 있어서 이렇게 패딩이랑 입었을 때 너무 시커멓지 않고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돼줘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좀 추워지면 안에 폴라티 같은 거랑 같이 입거나 해도 잘 입을 것 같고 그리고 그로브에서 하나 더 구입했는데 나일론 소재로 된 맨투맨입니다. 지금 화면에 완전 블랙으로 보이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조금 차콜에 가까운 그런 색이에요. <laughs> 또 차콜인가? 이렇게 라이닝 들어가 있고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맨투맨이에요. 그래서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컬러가 블랙이라서 이것도 그냥 출근할 때 입어도 괜찮은? 그리고 소재가 나일론이라서 좀 얇지 않을까 했는데 조금 두께감이 있는 나일론이라서 지금 같은 계절에 이너로 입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히려 또 봄까지 계속 입을 수도 있고 제가 너무 이렇게 텁텁해 보이는 원단들보다 조금 이렇게 윤기 있는 그런 소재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맨투맨들보다 나일론이 조금 이렇게 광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일론 맨투맨을 진짜 좋아하고 많이 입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발견해가지고 이번에 구입했습니다. 길이는 이 정도 와요. 너무 짧거나 길지 않은 정도? 그리고 난 나일론 소재 말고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면 맨투맨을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로브에 이번에 맨투맨 진짜 예쁜 게 있거든요. 그 왜 이렇게 맨투맨이 보통 브랜드 로고가 많이 적혀있잖아요. 왜냐면 그냥 무지 맨투맨이면 너무 포인트가 없으니까. 근데 그건 컬러도 데일리로 입기 너무 잘 나오고 레터링이 그로브라고 <laughs> 써있잖아요. 다른 글자가 써있어요. 그래서 출근용이나 데일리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에 그로브에 나온 것도 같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매장에서 실물 보고 너무 예뻤는데 한 브랜드에서 너무 많이 사는 건 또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살라다가 내려놓긴 했는데 그것도 진짜 너무 예뻤어요. 아니 여러분 그리고 <laughs> 여기에 주머니가 있거든요? 이 주머니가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어요. 이게 안감이 있어서 뭔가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주머니도 있습니다. 지금 알았네. 다음은 이 블랙 컬러 반만 올라오는 기본 목폴라인데 그 헌치 제품인데 광고 촬영하면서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 뜨자마자 바로 구입한 그런 top이고 one size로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육십육 입는데 제가 입었을 때에도 이런 배 부분이나 너무 달라붙지 않고 팔도 그냥 붙는데 팔라인 부각되지 않는 그 정도예요. 여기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고 블랙 기본 목폴라 많은데 이게 왜 좋냐면 일단 여기가 반하이라서 목 안 답답하면서 목폴라의 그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 이게 폴리가 아니고 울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따뜻해요. 하나만 입어도. 그리고 가격도 진짜 괜찮고 그때 기획전 가격이 사만 원대였는데 지금도 아마 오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여기가 너무 휑하면 좀 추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높이 올라와서 코트 같은 거 입을 때도 좀 이렇게 분위기 있어 보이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거 코트는 그때 그 애프터워즈 코트고 다음은 이 무신사 스탠다드 니트입니다. 그때 제가 그레이랑 아이보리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블랙 입어봤고 제가 사이즈를 라지를 입은 거거든요. 근데 길이감이 좀 다르죠? 컬러마다 좀 사이즈 차이가 있나? 이게 사만 원대인데 소재가 좋아요. 울 팔십에 나일론 이십이에요. 울이라서 따뜻한데 나일론 섞여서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맨살에 입어도 까끌거리는 부분 하나도 없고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핏도 되게 예쁘죠? 너무 부해 보이거나 하지 않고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으로 입으실 수 있는데 가격도 사만 원대고 이번에 그 기본 니트 브랜드랑 에스피에이 다 봤는데 그중에 가격대나 핏이나 소재나 이게 제일 괜찮았어요. 그리고 멜란지랑 그레이는 이렇게 실짜임 여러 컬러로 짜여있는 컬러라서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이 시야쥬 니트인데 이거는 작년부터 저 입었던 제품이고 컬러는 이 아이보리도 있고 쿨 톤이신 분들은 그레이 컬러도 있습니다. 이게 우선 가격 대비 소재가 좋아요. 울 육십에 나일론 삼십오에 캐시미어 오거든요. 그래서 울이 육십 퍼센트라서 따뜻하고 캐시미어도 오 혼방되어 있는 그런 소재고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자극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는 좀 부들부들한 정도고 그리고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기본 가디건들이 진짜 많은데 핏을 결정하는 엄청 중요한 요소가 이 단추 위치거든요. 단추 위치가 뭔가 애매하게 있으면 이걸 열었을 때 뭔가 이 가슴팍이 너무 많이 보이고 그렇다고 또 닫아서 입으면 너무 넥라인이 답답해 보이고 한 제품들이 많은데 이거 이렇게 단추 하나 풀었을 때 딱 예쁜 넥라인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나는 그냥 이렇게 라운드가 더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닫아서 입으셔도 여기가 너무 답답하지 않아요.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단추 하나 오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단추가 진짜 예뻐요. 이게 블루 그레이 톤의 자개 단추로 되어 있고 이 그레이는 이거는 약간 상아빛 자개 단추로 되어 있어서 이 원사 컬러랑 잘 어울리는 단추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웜 톤 분들은 이거 추천드리고 쿨 톤 분들은 그레이가 더 나으실 것 같은데 쿨 톤이신 분들 중에도 나는 웜하게 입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톤 그렇게 크게 타지 않게 잘 나왔어요. 다음은 이 비뮤즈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제가 봄 wishlist인가? 그때도 예쁘다고 생각했던 가디건인데 지금도 재고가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까만 속옷 입어서 조금 비치는데 살짝 이렇게 시어한 소재이긴 해요. 근데 그냥 스킨 톤 속옷 입으시면 안 비치실 것 같고 단추가 이렇게 무광 실버로 들어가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후기에 작다는 리뷰가 있었는데 이 어깨가 그렇게 넓게 나오지 않아서 어깡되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잘 입으실 것 같고 팔도 이렇게 조금 여유 있거든요. 너무 달라붙지 않는 핏이어서 평소 오오육육 입으시는 분들은 예쁘게 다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약간 아이보리인데 노란기가 많이 도는 아이보리예요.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 더 잘 어울리실 것 같고 맨 아래 단추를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짜임도 되게 고급스럽고 그리고 어깨 라인 봉제도 예쁘게 돼 있어서 너무 처져 보이거나 하지 않고 여리여리한 느낌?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이거 두 개 니트도 같이 소개드리면 그 에이에이 제품인데 상세 페이지에 약간 이 레드 레터링 되어 있는 제품이 여기가 차콜처럼 보인다는 댓글 남겨주신 분이 계셨거든요. 이거 실제 컬러가 화면에 보이는 브라운 컬러랑 비슷한 컬러입니다. 그거 보여드리려고 이번에 다시 가지고 왔고 제가 구매했을 때 십만 구천 원이었는데 디자인 감도가 너무 예뻐서 당연히 그냥 폴리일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원단이 진짜 좋더라고요. 앙고라 혼방이고 앙고라 섞인 거 중에 보풀 많이 일어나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보풀 그렇게 막 많이 일어나는 소재 아니었어요. 이게 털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가격 대비 디자인 감도랑 이 원단이랑 너무너무 잘 나온 제품이어서 추천드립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제가 그때 매장에 이 짧은 거밖에 없었어요. 이 컬러가. 근데 무신사 보니까 긴 것도 있더라고요. 만약에 이 컬러로 긴 게 있었으면 긴 거를 샀을 텐데 그게 좀 아쉽고 블랙 계열 옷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차콜 컬러도 꼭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것도 가을에 잘 입는 옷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는데 이것도 사만 원대예요. 르에브라는 쇼핑몰 제품이고 이렇게 봉지에 디테일 들어가 있고 이것도 입었을 때 그렇게 크게 따갑지 않았어요. 좀 도톰해서 겨울에 추울 때 입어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하얀색이랑 브라운 컬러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 컬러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만 원대에 좀 이렇게 디테일 있으면서 길이도 별로 안 짧고 컬러감도 예쁘고 한 제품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은 이런 반팔 니트입니다. 이거 그 에이블리 컨텐츠 준비하면서 페미니크에서 고른 제품인데 아 너무 잘 골랐네 했던 제품이에요. 반팔 니트인데 옆에가 살짝 이렇게 퍼프가 잡혀있어요. 그리고 양쪽에 꽈배기 패턴이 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hairy한 원사가 섞여 있어서 겨울에 그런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고 맨살에 입었을 때도 하나도 안 따가운 그런 소재입니다. 이거 연말룩이나 뭐 데이트할 때나 소개팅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따지면 웜 톤 분들 더 잘 어울리는 카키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도 그냥 이렇게 블랙 하의랑 입으면 쿨 톤 분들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컬러예요. 이렇게 퍼프솜이 있어서 어깨 조금 넓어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퍼프로 돼 있으면 좀 얼굴 작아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니트예요. 그리고 이 제품도 페미니크에서 같이 고른 제품인데 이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니트인데 이렇게 앞에 버튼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넥라인을 자기 얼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round neck입니다. 품이 엄청 넉넉한 니트예요. 그래서 어깨도 이렇게 드랍 숄더로 떨어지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데 여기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너무 평범하지 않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니트고 두께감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너무 두툼하다고 할 순 없지만 조금 있는 편이라서 겨울까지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더 따뜻하게 입고 싶으면 이게 품이 넉넉하니까 뭐 목폴라나 안에 티셔츠 같은 거 받쳐 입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괜찮은데 살짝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지금 팔 같은 데가. 그래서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것 같고, 근데 이것도 가격 대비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 제품이어서 이것도 같이 소개드립니다. 힙을 이 정도 가려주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이번 가을, 겨울에 예쁘게 입을 것 같은 이너들, 니트들 소개드렸습니다. 가을, 겨울에 예쁘게 입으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